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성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편견을 깨뜨리는 복음입니다. 제가 신대원에 다닐 때 교수님 중에 한 분께서 사람은 누구나 무서운 개 한 마리를 키우는데 그 무서운 개 이름이 우리 안에 있는 편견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편견의 한자어는 치우칠 편, 볼견이에요. 즉 한쪽으로 치우쳐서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어떤 특정 대상에 대해서 지나치게 호의적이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비호의적인 감정적인 태도를 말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편견들이 존재하고 이 편견 때문에 갈등을 빚기도 합니다. 여성과 남성에 대한 편견, 또 장애인에 대한 편견, 인종에 대한 편견, 또 직업에 대한 편견, 정치와 종교에 대한 편견, 그야말로 세상에는 편견으로 가득합니다. 미시건대 조지아 주립대에서 한 실험을 했는데 실험한 참가자들에게 먼저 정치와 관련된 가짜 뉴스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후 뒤에 그 가짜 뉴스를 반박하는 진짜 뉴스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진짜 뉴스를 믿었을까요? 아니면 가짜 뉴스를 믿었을까요? 놀랍게도 사람들은 진짜 뉴스를 보여주어도 가짜 뉴스를 가짜라고 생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진짜 뉴스가 잘못된 것이고 가짜 뉴스를 더 확신하게, 강하게 확신하였다고 해요. 이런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역류효과다라고 부릅니다. 즉 자신이 알고 믿고 있는 것이 틀렸다는 정보가 들어오는 순간 내가 잘못 알고 있었네 인정하고 수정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이 기존에 믿고 있던 정보를 더 강하게 확신하는 역효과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한번 가진 편견을 깨는 일이 얼마나 힘든지 보여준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편견이 문제가 되는 것은 편견이 편견 자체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개 편견은 어떤 개인적인 감정에 그치지 않고 집단 구성원을 선동하거나 차별하여서 극단적인 행동에까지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또 심리학에서는 편견 효과다라고 부릅니다. 이 편견 효과는 5단계의 행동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제1단계는 적대적인 말입니다.
편견하는 어떤 대상에 대해서 욕을 하거나 비방하는 말을 합니다. 아, 저 사람은 이 지방 출신이래. 아, 저 사람은 이 대학을 나왔대. 저 사람은 곱슬머리라서 저래. 계속 그 사람의 본질과는 다른 부정적인 말로 그 사람을 비방한다는 것입니다. 2단계는 회피입니다. 어떤 지역 감정에 대한 편견을 가진 사람은 특정 지역 출신 사람과는 아예 상거래도 하지도 않고 친목도 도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혈액형에 대한 편견을 가진 사람은 자신이 싫어하는 어떤 혈액형을 만나면 무조건 잘못됐다고 판단하거나 또 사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편견을 그 기준으로 해서 그 사람을 대하는 것입니다. 3단계가 차별대우예요. 여러분, 편견이 강해지면 편견 대상에게 직접적인 어떤 적대 행위와 불이익을 줄 뿐만 아니라 차별 대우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직장 다닐 때 우리 거래처 사장님 중에 한 분이 경상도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하는 말을 듣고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무엇이냐면, 이분이 직원을 뽑을 때 이력서에 본적 주소가 전라도로 되어 있으면 자신은 직원을 뽑지 않는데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전라도 사람을 뽑아도 그 사람은 절대 승진을 시키지 않는다는 말을 듣고 제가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가진 편견을 기준으로 누군가에게 불이익을 주고 차별 대우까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4단계는 이 신체적인 공격이에요. 편견이 더 심해지면은 편견 대상을 심하게 공격하고 배척하고 위협까지 해서 심지어 그 사람으로 하여금 이사를 가도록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같은 편견을 가진 사람들끼리만 함께 사는 거예요. 마지막 5단계는요, 가장 편견이 심한 강도로 몰살입니다. 집단 구타를 한다든지 개인 학살을 한다든지 또 집단 학살들과 같이 어떤 감정적인 요소와 신념적인 요소를 넘어서 어떤 병적인 증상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편견이 무서운 이유는 내가 가진 지식, 경험, 생각으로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하고 해를 입히는 병적인 증상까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만약에 이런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은 이미 캐나다 그 원주민 이야기들을 잘 들어서 알고 있을 거예요. 이 캐나다 정부는 1800년대에 원주민 아이들을 동화시키겠다, 사회와 동화시키겠다는 목적으로 카톨릭 기숙학교를 만들어서 강제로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원주민의 언어와 문화와 종교를 말살하는 정책이었어요. 특별히 원주민 종교는 사악한 종교다. 그렇기 때문에 원주민들도 사악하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종교적인 편견 때문에 성직자들이 이 원주민 아이들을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성적으로 학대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그들을 죽음에까지 내몰았습니다.
지금까지 원주민 기숙학교에서 나온 아이들의 유해만 해도 너무 셀 수 없이 많은 유해가 나왔어요. 그런데 올해 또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어요. 제가 캐나다의 그 뉴스를 보니까 5월 말에 캐나다 캠루프 원주민 기숙학교에서 어린이 유해 215구가 더 발견됐대요. 또 6월 말에는 그 마리벌 원주민 기숙학교라는 곳에서 751개의 신원 미상의 무덤들이 발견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보도하기를 다른 기숙학교에서도 더 많은 유해가 나올 것이라는 보도가 나오자 많은 시민들이 경악했다는 그런 뉴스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졌다는 것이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떻게 사람들을 학대하고 죽이는 이 괴물이 될 수 있는지 잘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바로 어떤 본문인가 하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편견을 깨뜨리지 않으면 얼마나 무서운 괴물로 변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사도행전 8장을 보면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로 예루살렘 교회는 큰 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박해로 인해 사도들 외에는 많은 제자들이 유대 지방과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졌어요. 제자들이 흩어지자 동시에 예루살렘 교회에만 머물러 있던 복음이 이방인 지역까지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처음으로 이방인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리고 13장에 보면 이방인 교회인 이 안디옥 교회에서 첫 번째 선교사인 바나바와 바울을 파송해요. 그리고 바울의 1차 전도여행이 시작됩니다. 바울 일행은 가장 먼저 구브로 섬에 있는 살라미를 거쳐서 바보라는 지역에 가는데 그곳에 있는 총독 서기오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해요. 그래서 바울이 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에 유대인 거짓 선지자이자 마술사인 바예수란 사람이 이 총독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방해를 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어쩔 수 없이 그 마술사 바예수에게 네가 속임수와 악행으로 주님의 바른 길을 굽게 하니 네가 얼마 동안 맹인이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자 바울의 말대로 그 바예수가 맹인이 됩니다. 그것을 본 총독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유대인 그 거짓 예언자의 방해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에게 주님의 복음이 증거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바울 일행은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서 안식일에 이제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럼 바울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요, 바울에게 다음 안식일에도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세요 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랐어요. 그리고 다음 안식일이 되자 바울과 바나바는 바나바가 전하는 이 복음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려고 온 동네 사람들이 거의 다 회당에 모였더라고 13장 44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모습을 본 유대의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들이 바나바와 바울이 한 그 복음을 듣고 처음에는 반박을 하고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자 많은 이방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 그 온 지역에까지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유대 사람들이 그 성에 있는 귀부인들, 경건한 귀부인들과 또 그 성에 있는 지도층 인사들을 선동시켜요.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을 그 지역에서 쫓아냅니다. 결국 바나바와 바울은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 지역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고니온이란 지역이에요. 이고니온에 와서도 바울과 바나바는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했고 이 복음을 들은 유대 사람들과 그리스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2절에 보니까 그 유대 사람들이 여기까지 따라와서 이방인들을 선동해요. 그런 다음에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 뿐만 아니라 이제는 복음을 듣고 믿는 형제들에게까지도 악한 감정을 품게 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바나바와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박해하는 유대인들은 어떤 유대인들일까요? 2절에 보니까 순종하지 아니한 유대인들이라고 밝히고 있어요. 즉 하나님을 믿는 유대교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회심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핍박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믿는 이방인들까지도 이제 핍박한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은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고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을 따라다니면서 지금 핍박하고 이제 믿는 자들에게까지도 안 좋은 감정을 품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편견 중에서 가장 무서운 편견이 있다면 이 종교적인 편견과 아마 정치적인 편견일 것입니다. 나와 정치 성향이 다르다고 해서 또 나와 종교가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악을 행하거나 해를 입히거나 함부로 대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종교단체에 가서 막 항의를 하고 막 적대감을 드러내는 그 뉴스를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오늘 유대교 유대인들도 자신들이 믿는 그 하나님, 그 종교적 편견 때문에 하나님의 종들을 지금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을 비방하고 위협하고 죽이려는 이 행위가 어떻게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일 수 있겠습니까? 자기 편견을 기준으로 사람을 대하는, 악하게 대하는 모든 행위는 잘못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고니온까지 따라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지역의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믿는 자들에게 대해서 악한 품정을 품도록 위협했는데 두 사도는 이고니온에서 오래 머물면서 계속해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사도들의 손에 표징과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셔서 사도들이 전하는 그 은혜의 말씀을 더욱 확증시켜 주시고 힘있게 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은 무리들 가운데 이 지역 안에서 놀라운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 현상이 무엇인가 보니까 우리 4절 보겠습니다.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느니라. 여러분, 복음을 전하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사람이 두 편으로 나뉘어졌대요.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나뉘어진 것이 아니라 유대인도 두 편으로, 이방인도 두 편으로 나눠졌대요. 어떻게 나뉘어졌습니까? 유대인을 따르는 자와 두 사도를 따르는 자로 나뉘어졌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유대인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거절하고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즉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반대로 두 사도를 따랐다는 것은 사도들이 전하여 준 복음을 듣고 그 복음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믿은 자들이라는 뜻이지요. 여러분, 복음 때문에 사람이 둘로 나뉘었어요. 여러분, 둘로 나뉘어진 것이 나쁜 것일까요? 우리가 가진 편견 중에 하나가 또 무엇이 있냐면 나뉘는 것은 무조건 나쁜 것이다 라는 그런 편견이 있어요. 무조건 만장일치로 의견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은 무서운 편견입니다. 다양한 의견 속에서 서로 조율하고 수용해서 하나가 되는 것이 훨씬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 때문에 나뉘어지는가, 무엇 때문에 우리가 하나가 되는가, 그 기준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사람이 둘로 나뉘었는데 무엇 때문에 나뉘어졌습니까? 그 기준이 여러분 복음 때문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여 죄와 하나 되어 살아가는 모두 죄인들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죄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죄와 나뉘어져요. 죄와 분리가 되고 대신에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즉 원래 죄인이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듣고 예수님 믿기를 거절하면 우리는 죄와 더욱 결탁하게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듣고 반응하는 두 가지 반응이 마지막 날에 우리 모든 인생이 영원한 생명이냐 영원한 심판이냐 이 둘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복음이신 예수님 때문에 죄와 나뉘어지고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사람이 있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죄와 하나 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서로 원수가 되었던 사람이 잠시 하루 동안 친구가 된 그런 사건이 있어요.
여러분, 원수가 왜 갑자기 이렇게 하나가 될까요? 서로의 이익이 맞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23장 17절에 보면, 아니 11절에 보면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는 서로 친구가 되니라 라고 말해요. 여러분, 헤롯과 빌라도가 서로 원수였대요. 그런데 그 당일날, 그 하루에는 친구가 된 이유가 무엇인가 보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는 일에는 서로 쿵짝이 맞았대요. 악을 행하고 죄와 결탁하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처럼 끔찍한 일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서로 원수로 지내던 사람들이 또 친구가 되는 모습이 나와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선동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나쁜 감정을 막 품게 했는데도 바울과 바나바가 전혀 개의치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자 그 다음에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5절 보겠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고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새 번역에 보니까 이방 사람들과 유대 사람들이 그들의 관원들과 합세했다라고 돼 있어요. 공동 번역은 이방인들과 유대 사람들이 그들의 관원들과 어울려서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이방인들과 함께 어울리는 사람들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을 사람 취급도 안 했어요. 그래서 그들을 개라고 표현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유대인들이, 사람 취급 안 하는 그 유대인들이 그 이방인들과 하나가 돼요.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바로 복음 전하는 사도들을 박해하려고, 예수님을 못 믿도록 방해하는 일에 그토록 자신들이 경멸하고 싫어하는 이방인들과 지금 어울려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조건 하나가 되면 좋다거나 나뉘는 것은 무조건 나쁘다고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편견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죄와 나뉘어지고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기도 하지만 죄와 더욱 하나 되게 하기도 하고 하나님과 나뉘어지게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나뉘어지고 하나 되는 모든 기준은 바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편견으로 사람을 나누고 사람과 하나 되는 그런 괴물들이 아니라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기준으로 죄와 나뉘어지고 하나님과는 하나 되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유대인들이 왜 이리 이토록 사도들을 미워하고 심지어 박해할 뿐만 아니라 사도들의 생명까지도 해하려고 할까요? 도대체 이들을 이렇게 무서운 괴물이 되도록 가지고 이들 안에 있는 편견을 가지게 하는 그 죄의 뿌리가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우리 5장 17절에서 18절과 또 사도행전 13장 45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주보에 기록해 놨죠. 사도행전 5장 17절 18절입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또 사도행전 13장 45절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여러분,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 복음을 듣고 많은 남녀 무리들이 기뻐하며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복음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사도들을 칭송하고 따랐습니다. 그러자 이것을 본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과 유대인들 마음에 무엇이 가득했대요? 여러분, 시기심이 가득했다고 말합니다. 또 사도행전 17장에 가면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까지 따라가요. 그래서 그곳에서는 심지어 불량배들을 선동해서 그 성에 소동을 일으키고 분쟁까지 일으킵니다. 이때도 성경은 말하기를 유대 사람들이 시기가 가득하여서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사람에 대한 편견을 가지게 하는 죄의 뿌리가 무엇인가 봤더니 바로 시기심이라는 죄였어요. 여러분, 시기심은 탐심보다 더 비열하고 악한 죄예요. 왜냐하면 탐심은 남이 가진 것을 나도 가지고 싶어서 그것을 훔치고 싶은 마음까지 품는 것이 탐심입니다. 그런데 이 시기심은 무엇이냐? 누군가 좋은 것을 가진 것을 보면 너무 화가 나서 그것을 망쳐버리고 싶은 마음을 품는 거예요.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저 사람도 가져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누군가가 복을 받는 것을 보면 불쾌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복 받는 사람, 행복한 사람을 보면 싫어하고 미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탐내는 사람은 어떤 물건을 항상 욕망하지만 시기하는 사람은 항상 사람에게 분노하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심이라는 죄가 다른 사람에 대한 편견을 가지게 해서 나도 망치게 하고 남도 망치게 하는 아주 무서운 영적인 병입니다. 이 시기심의 죄를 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편견에 사로잡혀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하는 괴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기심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이 시기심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한 편견을 가질 뿐만 아니라 이 시기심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복음을 거부하게 하는 죄의 뿌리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시기심과 분쟁은 육신에 속한 사람들의 모습이다 라고 말했어요. 또 베드로는 말씀으로 거듭난 성도들을 향해서 모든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하는 말을 버려라. 그리고 갓난아기들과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가 시기심이라는 죄를 버릴 수 있는 방법, 우리 모든 편견을 깨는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다 듣는다고 다 순종합니까? 오늘 보니까 그렇지 않지요. 복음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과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로 나뉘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따라갔어요. 그곳에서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을 끊임없이 듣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그 복음에 순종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시기심 때문에 그 복음을 자기들의 그 편견된 기준으로 바라보고 그 복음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의 모든 편견을 깨뜨리신 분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종교적인 편견들을 깨뜨리셨어요. 세상은 제자가 스승을 택하고 찾아가죠. 근데 예수님은 제자를 직접 택하시고 부르셨어요. 세상은 가난하고 병든 자들, 여자들과 아이들, 약자들은요, 무시합니다. 사람 취급도 안 해요. 근데 예수님은 그 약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존중해 주셨어요. 특별히 예수님께서는요, 건물을 성전으로 믿었던 그 견고한 편견을 깨뜨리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다, 교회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성령을 따라 복음에 순종하여서 사는 삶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짜 예배다라고 말씀하심으로 이 예배에 대한 형식에 대한 편견도 철저하게 깨뜨리셨어요. 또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여러분, 고넬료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은요, 이방인들은 부정하다, 이방인들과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여겼어요. 그런 제자들의 편견도 예수님이 깨뜨리셨습니다. 또 다음 장, 사도행전 다음 장에 15장에 보면요, 어떤 유대인들은요, 이방인들도 할례를, 유대인들처럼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했어요. 그 구원에 대한 편견도 철저히 깨뜨리셨습니다. 복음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고 구원은 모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성전에 대한 편견, 예배에 대한 편견, 심지어 구원에 대한 편견까지도 다 깨뜨리신 거예요. 이렇듯 초대교회 안에도요, 세상에 많은 편견들이 들어와 있었지만 교회는 그 모든 편견들을 깨뜨리고 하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서로 의견이 막 달랐는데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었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보니까 자신들의 생각과 의견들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였어요. 수많은 갈등들이 있었고 수많은 의견들, 다른 의견들이 있었지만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순종하자 하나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여전히 교회 안에 막 수많은 편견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여전히 두 반응이 나와요. 첫 번째 반응은 뭘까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내가 지배를 받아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그 말씀을 받으면 아, 말씀이 이러니까 내 생각과 경험과 지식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켜요. 그래서 자신의 모든 편견을 깨뜨림으로 죄에서 분리되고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순종하고 사는 복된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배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이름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선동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비방하고 성도들을 자신의 뜻대로 선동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아까도 말했지만 이런 사람들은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이다. 여전히 육신 가운데 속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사람 시기심이 가득하여서 다른 사람에 대한 편견에 사로잡혀 나도 망치고 다른 사람도 망치는 괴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리학에서는 편견을 깨뜨리는 방법을 내가 가진 지식, 내가 가진 어떤 경험이 잘못된 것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라고 말합니다. 근데 아까 실험에서 보았듯이 우리 사람들은요, 자신이 가진 지식이나 생각이 잘못됐다고 인정하거나 수정하기보다는 그 잘못된 정보에 더욱 집착하게 돼요. 이것이 죄의 본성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잘못된 편견을 깨뜨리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함으로 모든 편견을 깨뜨리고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곳이에요. 이것이 교회의 능력이에요. 이것이 교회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0장 4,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해요. 또 우리 궤변을 무찌른대요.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을 가로막는 모든 교만함, 이 시기심을 깨뜨린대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이론들, 생각들을 사로잡아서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강력한 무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강력한 무기, 이 하나님의 능력이 사도들이 주님께 받은 복음이요, 또 우리에게까지 전해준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강력한 무기, 세상의 모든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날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함으로 우리 안에 생각과 지식과 경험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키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모든 시기심과 편견을 깨뜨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준 삼아서 모든 악한 죄와 분리되고 나뉘어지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과 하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편견으로 대하는 육신에 속한 괴물로 사는 것을 거부하고 다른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존귀하게 여기는 그 십자가 복음을 살아내는 예수님의 증인들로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